삶의 지혜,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위험을 분산시켜라. 아니면 high risk, high return. 여러분의 가치관과 맞는 것은 어떤 겁니까? 한 바구니에 분산 투자할 것인가? 아니면 high risk, high return을 믿을 것인가? 대부분의 경우 high risk, high return은 없어요. 대부분 high risk, low return입니다. 일부 운 좋게 성공한 high risk, high return 사람들의 이야기를 믿고 종교의 화신이 되어 불타지 말아야 됩니다. 모든 인생이 그렇듯 남들이 간다고 따라가는 건 무조건 실패할 확률이 높죠. 남들이 간다고 따라간다. 백 명이 줄 서 있으면 앞에 있는 한두 명은 성공하지만 나머지 구십 명 이상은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남들이 따라가는 건 위험하죠. 이미 늦은 겁니다. 남들이 가지 않을 때 이미 갔어야죠. 의대? 음, 당연히 전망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환자에 대한 직업정신과 새로움에 대한 갈망이 없다면 실패라는 말이다. 돈만 보고 쫓으면 대출받고 고통 속에 살다 희망 고문당하다 인생 마무리할 수 있어요. 조그만 다섯 평도 안 되는 조그만 공간에서. 돈만 쫓으면 그렇다는 얘기예요. 회계사, 변호사 마찬가지예요. 주변에서 보면 돈만 쫓는 사람은 오래 못 가죠. 아니면 중요한 부분인데요. 범죄를 저지를 가능성이 높아져요. 왜? 돈만 보고 했으니까요. 돈을 벌기 위해서는 범죄를 벌이는 것이 가장 쉬운 방법이거든요. 그러나 직업정신이 있는 사람들은 그럴 일이 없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직업정신과 그 분야에서 새로움에 대한 갈망이 있다면 이분은 꼭 의사가, 변호사가, 회계사가 될 필요성은 있겠죠. 자, 인간은 생존이 우선입니다. 제가 말한 건 생존은 잘 먹고 잘 산다, 돈 많이 번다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상위 일, 이 퍼센트 말고 나머지는 아니에요. 변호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회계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생각에 회계사 돈 많이 버는 것 같죠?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이들은 회사에 있을 때 월급을 받는 겁니다. 맞아요. 월급은 많이 줍니다. 그러나 오래 버틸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면 이들은 회사에서 그만두게 되고 잘려나가거나 그만둔 다음부터는 본인이 영업을 해야 돼요. 변호사 마찬가지입니다. 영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들도 굶어요. 손 빱니다. 손가락 빨아요. 영업하는 겁니다. 변호사도 영업이고 회계사도 영업이고 다 영업이에요. 의사도 영업입니다.
그래서 영어를 못하면 당연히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생존이 우선이 돼, 확보가 된 상태에서 그리고 나서 지속적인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겠죠. 이 지속적인 행복이 자신의 직업과 연관돼 있다면 가장 좋은 베스트겠죠. 자신의 직업과 지속적인 행복이 연관이 없다면 그러면 그 직업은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가, 범죄를 저질러서 내가 큰 돈 벌어서 평생 일하지 않고 살겠다. 감옥은 차갑고 어두운 행복과는 거리가 먼 곳입니다. 물론 저는 가본 적은 없습니다. 자, 분산 투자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이건 인생의 절대적 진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It is not the present goal. 자, 이것은 농부의 목적은 produce highest, 가장 높은 possible, 가능한 time average crop yield, 시간 평균 냈을 때 가장 높은 작물 생산량을 생산하는 게 아니에요. 아, 이거 독특하죠? Averaged, 평균을 냈을 때 over many years, 수년간 평균을 냈을 때 가장 높은 생산량을 뽑아내는 게 아닙니다. 우리 그렇게 생각하죠? 그렇지 않아요. If a time averaged yield, 시간 관리, 시, 어, 당신의 시간 평균 생산량이 <clears throat> marvelously, 놀라울 정도로 high, 높다면 as a result of combination, 그런 결합의 결과로서 nine great year, 구 년간은 잘 나가다가 one year crop failure, 일 년간의 실패로 끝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평균을 했을 때 굉장히 높아요. 구 년 동안 뭐 매년 일억씩 벌었는데 일 년 동안은 영 원이었어. 자, 이러면 you will still starve death. 자, 여러분은 여전히 죽음을 굶어 죽을 수 있을 것입니다. That one year crop failure, 일 년간의 실패로, 작물의 실패로. Before you can look back, 당신이 돌아다보고 congratulate yourself, 자축하기 전에 your great time averaged yield, 당신의 위대했던 시간 평균의 생산량에 대해서. 이건 조금 약간 농사에 이어가는 얘기잖아요. 우리는 어떨까요? 아까 구억씩 벌었다면 야, 많이 쌓아뒀겠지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하여튼 일억을 벌면 세금이나 있다 등등등 해서 대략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나갑니다. 그 여러분이 손에 딱 쥐는 것은 오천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럼 그만큼 씁니까? 쓰죠. 여러분의 집도 대출받았을 것이고 자동차도 샀을 것이고 기타 등등. 그러고 나서 구 년을 보냈기 때문에 보냈기 때문에 일 년에 영 원이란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지만 다음에 또 일 년은 또 어떻게 버틸 것인가를 고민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뭘 합니까? 치킨 장사 하겠죠. 아니면 가게를 열겠죠. 망하면. 망할 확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이분은 분명 망합니다. 웬만하면. 그러면 일 년 잘 돼도 어차피 그건 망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굶어 죽겠죠. 이게 바로 어, 위기에 대한 관리가 전혀 안 돼 있는 거죠. 자, instead 대신에 the peasant aim, 농부의 목표는 make sure produce 생산량 a yield above starvation level, 가장 아사할 수 있는 수준, 그 수준 바로 위, 그 정도 넘어서는 그것을 확실히 해야 되는 거예요. Above는 바로 위를 얘기하는 겁니다. 바로 위, 이 정도 붙어있지 않고 약간 띄어져 있는 거예요. Every single year, 매년 그렇게 해내는 거. Even though, 심지어 어, 비록 average, time average, 시간 평균 냈을 때 생산량이 may not be highest, 가장 높지는 않을지 모르지만 그렇다는 거죠. 자, that's why, 그러한 이유로 field scattering, field를 이렇게 scatter, scatter라면 뿌리는 거예요. 흩뿌리는 겁니다. Field를 뿌려놓는 것이 make sense, 이치에 맞는 거예요. If we have just one big field, 하나의 큰 field를 갖고 있으면 no matter how good, 아무리 좋을지라도 is on average, 평균은 you will starve, 굶을 거예요. 언제? Inevitable occasional year. 필연적으로 특정한 해가 되면, 다가오면, 이 해가 뭐죠? One year field, 한 해, 당시 한 해가 low yield, 낮은 생산량이 오는 그런 특정한 해가 오면 굶을 것입니다. But if you have any many different fields, 만약에 당시에 많은 여러 가지 field, 종류의 그런 field가 있다면 varying independently, 무관하게 each, each other, 서로 무관하게 그렇게 varying, 다양하다면 then any given year, 어느 특정한 해에는 some of your field, 어떤 특정한 해이든 간에 당시의 field의 일부는 produce well, 잘 생산할 것이고 심지어 when your other field, 다른 field는 produce poorly, 형편없이 생산할 그 때에도, 그렇죠? 일부는 또 잘 생산할 거란 거죠. 어떤 특정한 해는. 자, 이것이 우리 인간의 삶에 있어서 생존입니다. 인간의 생존은 필수예요. 선택이 아닙니다. 생존을 할 수 있다면 우리는 뭐든지 할 수 있어요. 생존할 수 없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직장을 구하지만 그 직장이 여러분의 어떤 행복과 그런 것에 만족감을 주지 못하면 결국 또 돈만 쫓겠죠. 돈은 바로 생존입니까? 맞습니다. 생존은 맞아요. 돈은 생존에 필요한 필수 요소죠. 근데 돈을 쫓다가 생존은 유지가 되지만 여러분들이 이 생존은 지속할 수가 없습니다. 지속하기 힘들어요. 그 이유는 바로 이 돈이 한 번에 날아갈 수 있습니다. 바로 직장에서 잘리는 거죠. 그럼 바로 돈이 잘라져요. 없어지면 생존도 위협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직장에만 의존하는 건 무지한 거예요. 사실 이것은. 직장 플러스 자기만의 뭔가가 있어야 돼요. another 수입이. 이건 알아서 다 하셔야 되죠. 아니면 제가 이 직장이 너무 좋다. 그럼 비슷한 걸 차리셔야 돼요. 비슷한 거. 비슷한 걸 만들거나 그에 관련된 어떤 걸 하거나 해야 되죠. 직장은 여러분들을 보장해 주지 않아요. 물론 이 직장에서 인정을 받았다. 인정을 받고 그 직장이 망하지 않았다라는 전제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평생 있을 수도 있어요. 행복하게. 그런 경우는 극히 드물죠. 음, 그 회사가 구조조정을 할 수도 있고요. 왜 오너가 잘못할 수도 있고 아니면 시장 상황이 바뀔 수도 있고 시장은 계속 바뀝니다. 매번 똑같지 않아요. 야, 요즘에 반도체가 좋아. 음, 그럴 수 있습니다. 반도체가 좋아. 시장이 변하면 반도체는 또 꺾이죠. 그럼 여러분들은 이 회사에 믿고 갔다가 결국에 한 바구니에 다 담은 거예요. 여러분 인생을. 그러다가 망하면 같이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 바구니에 담는 게 바로 직장이에요. 직장 무조건 다 한 바구니예요. 여러분 직장은 다양하다? 그럴 리 없습니다. 직장은 한 바구니입니다. 무조건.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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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의 바구니를 두지 않아요. 직장은. 무조건 한 곳에 몰아넣습니다. 그래야 그 사람이 딴 생각 안 하기 때문에. 그러면 직장은 위험하다. 그러므로 적절하게 자신을 관리할 수 있는 예, 방법을 생각해 봐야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요즘 자꾸 티비에서는 어디든 간에 나올 때마다 뭐 비트코인이 어떻고 하는데 이 한 바구니에 담지 마세요. 비트코인도. 그건 위험한 생산품이고, 그리고 그것이 high return, high risk라고 하지만 리스크는 맞죠? High risk 맞아요. High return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고 그 운에 따라 다른 거지 자신의 생각과 상관이 없어요. 여러 가지 경우수가 많기 때문에 변수가 무한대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여러분 인생을, 여러분 인생을 어떻게 행복을 찾겠습니까? 거기서 어떤 의미가 있나요? 비트코인은 어떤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그걸 만든 사람은 의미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의미 있어요? 소비자잖아. 소비자가 무슨 의미가 있어요, 거기서? 없죠. 생산자라 모를까. 그래서 그런 건 꿈에도 생각하지 말고 일부 금액은 괜찮지만 자신의 전 재산을 담거나 그러한 무모한 짓은 하지 마세요. 비트코인 비트코인, 예, 제가 이천십사 년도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투자하지 않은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거는 제가 알지 못하는 분야예요. 뿐만 아니라 이게 넣어서 잘 된다 하더라도 그건 내 능력이 아니에요. 내 능력이라 헷갈리지 마세요. 이거 내 능력 아닙니다. 우연치 않게 이게 된 거예요. 비트코인이 가다가 어느 순간 망할 수도 있는 건데 그냥 지금까지 잘 살아왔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누구나 아무도 몰라요. 어떻게 될지는. 아는 척 하는 거죠. 그렇게 예상하는 거죠. 인간은 노스트라다무스든 뭐든 간에 어디서 감히 예측을 합니까? 쉽지 않아요. 그냥 우연히 맞을 수도 있고, 물론 분위기를 읽어서 어느 정도 어느 단기간에는 어느 정도 생각할 수 있지만 뭐 오 년, 십 년 이거는 굉장히 쉬운 일은 아니에요. 물론 그걸 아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나 비트코인은 물론 아닙니다. 이거는 몰라요. 우리 아무도. 가능성이 있죠. 모릅니다. 이런 거죠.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직업도 마찬가지다.